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시월 첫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뉴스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구일 주일 저녁 예배는 드림학생의 헌신 예배로 드렸으며 예배 후 가정예배 시상과 성경 일독, 찬송가 완창 시상, 마그넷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주 뉴스입니다. 시월 월삭새벽 기도회가 내일 칠일 월요일부터 십일일 금요일까지 삼 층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특송은 칠일 일 교구, 팔일 이 교구, 구일 삼 교구, 십일 사 교구, 십일일 주일학교 학생회 청년회입니다. 시월 월삭 헌금은 한세대학교 신학과 이백사 호 세미나실 리모델링 성금으로 전달됩니다. 오는 시월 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화성시 중부기독교연합회 시월 월례회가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는 시월 십삼일 주일 저녁 예배는 칠 여성교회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합시다. 축복 오케이 사랑나눔 사역 기업 및 개인 회원을 모집합니다. 축복 오케이 사랑나눔 사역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축복교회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 있는 이웃들을 섬기고자 하는 취지로 시작된 사랑나눔 모임입니다. 섬김의 방법은 회원들이 후원해주시는 현금, 물품, 상품권으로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후원의 방법은 매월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후원하시거나 화장지, 쌀, 라면, 빵과 같은 생필품 또는 식사 쿠폰, 반찬 쿠폰, 미용실 쿠폰 등 상품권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최기자 전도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나도 영어로 찬양 부를 수 있어요. 축복 블라블라 어린이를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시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수요일 저녁 칠 주간입니다. 선착순 삼십 명이며 신청 방법은 축복교회 밴드글에 신청 댓글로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문의는 황청청 전도사님에게 해주세요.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 오는 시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오살리 기도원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십니다.
교회 학교를 졸업한 청년들 가운데 교회에 계속 출석하는 비율은 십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재 개신교 청년 열 명 중 두 명 이상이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가나안 성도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사는 축복의 씨앗입니다. 감사의 씨앗을 심으면 행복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감사의 이유를 발견하고 감사 습관을 실천하여 감사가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